안녕하세요. 리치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평택시 비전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비전중학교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는데요. 비전중학교까지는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택법원까지는 차량으로 2분 거리, 평택고덕 삼성전자 캠퍼스까지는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송탄 IC까지는 16분 거리에 있습니다. 건너편으로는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 주변으로 수변공원과 산책로가 형성되어져 있어 주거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먼저 물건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입니다. 대지 면적은 69.1평이고 연면적은 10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주 용도는 다가구 주택이고 총 층수는 3층, 총 4가구가 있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4대이고 1대1 주차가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월 26일입니다. 다음으로 해당 건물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층은 포룸 1가구, 2층은 투룸 2가구, 3층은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 호실 임대 완료된 상태이고 주인 세대는 주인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3룸으로 따로 인테리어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건물 수익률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소지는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입니다. 대지 면적은 228.4제곱미터로 평수로 계산 시에는 69.1평이 나옵니다. 건물 연면적은 340제곱미터로 평수로 계산 시에는 103평이 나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월이고 건축물 용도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총 층수는 3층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대출은 2억 5천만 원이고 총 보증금은 2억 1천만 원으로 실투자금은 4억 9천만 원입니다. 월 수익은 197만 원이고 연 수익은 2,364만 원입니다. 이율 4%로 계산 시 월 이자는 84만 원이고 월 순수익은 114만 원입니다. 연 순수익은 1,364만 원이고 해당 매물의 수익률은 2.78%입니다. 만약 주인 세대 거주하지 않고 임대를 할 경우에는 수익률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